어, 심방세동은 가장 흔한 부정맥 중에 하나로서 심방이 어, 수백 회 굉장히 불규칙하게 갑자기 뛰면서 이런 것들에 의해서 여러 가지 합병증, 무서운 합병증 등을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어, 부정맥 질환입니다. 가장 그 큰 원인은 노화 때문에 생깁니다. 육십 세, 육십오 세 이상이면은 심방세동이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 유병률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고, 칠십오 세, 팔십 세 이상이 되면 다섯 분, 일곱 분 중에 한 분이 생길 정도로 어, 노화와 가장 큰 영향이 있긴 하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어, 판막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구조적 심질환, 즉 심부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관상동맥 질환 이런 경우에서도 잘 나타난다고 되어 있고요. 뿐만 아니라 갑상선 질환이라든지 다른 질환이 동반되었을 경우에도 잘 생긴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특별한 원인이 없어도 최근에는 젊으신 분들 중에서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의 안 좋음으로 인해서 특히 비만이라든지 과음, 음, 뭐 스트레스, 수면 부족 이런 것들, 특히 수면 무호흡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심방세동이 잘 생긴다고 되어 있습니다.
다행히.